씀.
유튜버?
응.
응. 안녕하세요, 알라들.
네 목소리 안 들린다고.
너 지금 뭐 하고 있어? 왜 계속 가만히 있어? 어.
Boneca Ambalabu.
아니, 이거 엄청 좋은 건데, 아니, 내, 내 거만!
<laughs>
아니, 내 거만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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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사와.
싫은데 여기 네가 가져가.
엄청 좋은 건데 왜 자꾸 가져가냐고.
Boneca Ambalabu. Boneca Ambalabu.
내가 제일 아끼는 퉁퉁퉁 사후르. 심지어 다이아야. 넌 없지?
아니, 나는 그거
아니, 내 보네키타 사투르니다.
Boneca Ambalabu.
난 그거 말고 다이아랑 로스 챔피언진이 다이아 있는 즉
근데, 근데 이름이 진짜 우마이 하스팟이야?
아니 운지맛 핫스팟.
<laughs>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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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아니, 하지 말라고. 내 거라고. 아니, 내가 제일 아끼는. 아니,
<laughs> 야, 야 이게 제, 야 이게 더 좋아.
아니, 내 다이아.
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게 훨씬 좋아.
아니, 내 다이아 뚱뚱뚱 사후르.
아니 이게 훨씬 좋아.
자식이. 아니, 돌려내.
아니 됐고 이거 아니 빨리 안 가져가면 이거 그냥 간다. 오케이. 타하.
아니, 진짜 돌려내. 네가 산 거 안.
이거 가져. 아, 오케이 그럼 하지 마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니, 아니, 돌려내래.
알았어.
Salamino Penguino.
그거보다 좋은 이거 줄게. 어때? 이거.
딱 좋다.
오케이.
어딨어? 아, 여기.
들어. 잠만 기다려.
Trippi Troppi.
아니, 뭐해?
타하하.
아니, 물어내.
타하하.
아니, 털지 말.
Nubini Pizzanini.
타하하. 타하하.
아니,
타하하.
빨리 야. 아니, 아니, 다.
<laughs>
안 할, 안 할 거야.
아니, 알았어. 기다려봐.
아니, 왜 다 활.
야, 이따 전설 나오면 전설 줄게, 전설.
오, 졌다? 오케이, 딱 좋다.
아니, 노딱. 야, 이거 가져가, 이거. 야, 이거, 이거, 이거. 덜렁이, 덜렁이.
응. 덜렁이?
Trick track Fluri Flura.
미안해. 야, 이거 내 도감이다, 이거.
근데 덜렁이 너무 커. 봐봐.
<laughs>
안 들어가잖아. 뭐 하는 거야? 너한테 딱 맞을 듯. 가져가.
기다려봐, 뭐?
Nubini Pizzanini.
덜렁이.
싫어?
나한테는 너무 커.
Nubini Pizzanini. Svinina Bombardino. Svinina Bombardino.
<laughs> 아니, 나 퓨즈해야 돼.
Avocadini Gufo. Trulimero Trulicina. Cacto Hippopotamo. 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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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뭐 나도 마찬가지.
Talpa di ferro. Nubini Pizzanini. Boneca Ambalabu. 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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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<laughs>
보내기 따사투니
보내기.
아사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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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둥 휘퉁 신신신 퉁퉁퉁 싸우.
나 제 도감이네.
근데 손주요 진짜 어떻게 했노?
뭐?
아니 손주요 야생에서 secret lucky block 떴대잖아. 근데 누가 봐도 구라인 거 같지 않아?
엄마, 내 서버 와봐! 응디야. 빨리 좀 와봐! 어?
티티티 사훌. 야, epic 등급 없냐?
바위에.
무슨 바위?
야, 여기, 야, 전설, 야, 전설. 야, 전설.
안 돼! 내, 내 기지! 아니, 아니! 기지 꽉 찼어!
<laughs> 엄마, 일로 와. 엄마, 내 집에 와. 아, 엄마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택시 이용 서, 서비스.
Ballerina Cappuccina.
살았죠?
어쨌든 들어와서 얘 데리고 가.
아니,
엄마, 얘 데리고 가, 얘.
이 시그마 보이.
얘, 아니, 걔 말.
제발 기다려!
아니, 얘 데리고 가라고.
Trulimero Trulicina.
응. 알았어.
엄마, 나가.
Gangster Futera.
야야. 아까 처음에 한 자동차 게임 있잖아.
응.
거기에 디스크 휠 있다, 오토바이에.
응.
오백 로벅. 미쳤다리? 로.
니 어케 들어왔냐?
나? 순간이동.
아, 뭐야, 친, 친구 허용해놨네.
요이키 텐카이.
야, 야, 손주거 훔치자. 아.
아, 야, 손주호 북이 데리고 와보라고 하자. 야, 거래하자고, 부라쳐봐. 어? 이걸 설, 속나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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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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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얘 데려가, 얘.
어?
응. 어, 아까 그 누나다.
나 가져가라고?
응, 이거 전설, 이거 <laughs> 너가 좋아. 이거.
괜찮을 것 같아. 야, 누구 들어왔다!
아니, 아니, 아까 그 누나야.
좋은 거 없노? 아, 그지.
너보다 많은데.
그지네? 깬친이야?
응.
진짜 아는 누나인 줄. 야, 누구 또 왔는데?
아, 있어.
임성준?
응. 아, 다른 애 임성준 친구. 야, 로스라그란데 사기쳐야지. 아이, 까비.
어, 까비 내가 훔칠라 했는데.
아니, 내가 훔칠 거라고 딱딱아. 왜 응디? 아니, 알았다고.
아, 맞다. 야, 손주혁아, 니거 훔칠라고 하는데.
아까 걔 다시 초대해야지.
저 사람, 저, 저 눈은 내부 서버에 초대해서 사기쳐야지.
아니, 하지 마.
왜? 훔치면 안 돼?
훔치지 말라고, 그냥.
응. 아가, 리니, 라팔리니. 아가, 리니, 라팔리니.
Burbaloni luliloli.
야, 얘 데려가. 야, 야, 여기 신화. 야, 여기 신화. 신화 다이아.
됐고, 됐고. 난 렘, 나는, 나는, 난 전설만 데려가.
아니, 신화가 더 좋은 건데.
Leru leru leru.
아니, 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. 막, 벌렁이, 벌렁이가 신기하네. 안 나오네, 잘.
아, 응디 생방.